어, 시월 일일입니다. 이 교시 동영상을 안 올리려고 하다가 워낙 장이 나빠갖고 안 올리려고 하다가 일단 저는 제 갈 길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거듭 이야기 드리지만 이 수업은 책임성 있는 초보들만을 위한 수업이기 때문에 고수분들은 들을 게 없을 겁니다. 그, 자, 초보들, 이번 시간에 이야기를 하기 앞서가 turnaround에는요, turnaround에는 약 한 아홉 개 종류의 turnaround가 존재합니다. 이거 제가 나눴는 거죠. 책에는 없습니다. 음. 그 중에서 일 단계 turnaround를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지. 아홉 개 turnaround 중에서 제일 쉽습니다. 이게 제일 쉽다는 거. 그래서 그 turnaround 중에 제가 추천을 하는 종목들은, 분석하는 종목들은 거의 일 단계 아니면 이 단계 종목들을 분석합니다. 그리고 대다수 종목은 일 단계죠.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기법들은 보통 일 단계에서 한 삼십 단계까지 나눠져요. 단계가 이렇게 있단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 아홉 개 turnaround에 각각 일 단계부터 삼십 단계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수업할 내용은 그 일 단계 turnaround를 가지고 일 단계 기법만 설명을 할 겁니다. 알아들으시겠죠? 자, 그렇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turnaround는 지금 제가 일 단계의 turnaround 아홉 개 중에 제일 쉬운 turnaround 맞죠? 그 다음에 기법도 일 단계 기법만 한다 했다. 그죠? 서른 단계 중에서 그 까먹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turnaround는 이런 꼬라지를 형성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고 하면 지금 오늘 설명한 거는 여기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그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뭐를 이야기해야 되노 하면 수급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수급. 주식은, 주식은 다 필요 없고 수급이 제일 우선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 수급이 무너진 장이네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뭐 종주가 육십인지 칠십 막 갖다 박았어요. 실제로 외국인들은 뭐 천억인가 이래빠야 안 팔았는데도 주식은 막 무너졌습니다. 그날 그 내용을 보니까 그 반대 매매가 나왔죠. 아무도 안 받아주는 기라. 그런 날이 수급이 무너진 날이라 하거든요. 알아들으시겠죠? 수급은 모든 거에 우선합니다. 수급은 모든 거에 우선이다 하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턴어라운드 아홉 개 종목, 아홉 개 단계 중에 첫 번째 단계, 그 제 기법 서른 개 중에 일 번 단계를 하고 일 단계를 하고 있다 하는 걸 까먹지 마십시오. 자, 그 다음에 수급이 중요하다 하는 거. 지금도 그 사실은 코로나 바닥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파월도 중요한데 결국 이 수급을 예측을 해야만이 바닥에 있는 티 나오는 겁니다. 수요 공급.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턴어라운드 이 횡보장을 이해를 하려면, 횡보장을 이해하려면 이 수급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횡보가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뭐고 하면, 횡보. 횡보, 그럼 수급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면 이렇죠. 수급이 뭡니까? 사는 사람이 많으면 수요가 많은 거고, 수요가 많은 거고, 수요가 많으면, 어? 사는 사람이 많으면 이럴 수도 있고, 또 수요와 공급이 같아질 수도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수요가 있는데 공급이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겁니다. 이 세 번의 단계가 있는데, 실제로 그 수요가 더 많으면 주식은 올라가게 되겠죠. 가격은. 수요가 많으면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공급이 더 많으면 가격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가 아니라요? 그러면 이 횡보라는 거는 수요와 공급이 일치돼가 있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일치. 이런 상황들은. 이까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횡보장에서 여러분들이 일 단계 기억을 해야 되는 거는, 기법 중에 일 단계는 횡보는 수요와 공급이 같아졌다 하는 걸 까먹으면 안 돼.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수요와 공급이 같아졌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락하는 사람하고 팔락하는 사람의 포스가, 균형이, 그 힘이 서로 같아진 지점에 돌입을 했는 겁니다. 여기까지 알아들으시겠죠? 자, 요거 계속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 자, 다시 또 넘어갑니다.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 이 장은 수요와 공급이 같다 이 말이라. 그러면 수요와 공급이 같은 이상은 이 횡보는 계속 일어나게 돼 있는 겁니다. 같은 이상은. 그런 거 아니라요? 맞죠? 여기서 한 개라도 움직이면 수요가 많아진다든지 또는 공급이 많아진다든지 하면은 가격은 즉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런가 맞죠? 그래서 이 횡보장은 수요와 공급이 같아진다 하는 걸 까먹으면 안 돼. 여기까지 됩니까?
살짝 이 단계 이야기를 좀 해보면, 자, 이걸 기억을 꼭 하시고, 살짝 이 단계 이야기를 해보면, 아, 노트 이거 값 많이 들어가겠다. 이거 어디가 받아야 되노? <laughs> 자, 여기서 수요와 공급이 같은 상황이, 그러니까 살락하는 사람과 매수자와 매도자가 같은 겁니다. 숫자가 균형을 이루는 거지. 이까지 됩니까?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밑에 거래량들이 이렇게 나오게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이런 데는 거래량이 뭐 이래 터져가 있겠지. 이래 돼 있는데, 이 거래량들이, 거래량들이 <clears throat> 횡보가 성립이 될 때 좋은 거래량은 뭐 하면 거래량이 적어야 됩니다. 자, 이제 일 점 오 단계를 잠깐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 이 단계도 아니죠. 삼십 단계 중에 거래량이 적은 게 좋다 하는 걸 까먹지 마이소. 이 횡보장에서는 거래량이, 횡보장에서 거래량이 들쑥날쑥하면 이 횡보장은 무너집니다. 어떤 식으로든 간에. 횡보가 돼야 turnaround가 될까 아이가. 그래서 횡보가 유지되는 조건은 수요와 공급이 같아야 되고, 그리고 거래량이 적어야 된다 했어요. 거래량이 적은 게 뭡니까? 매수자와 매도자가 별로 없는 거지. 뭐 팔락하는 놈도 별로 없고 그 살락하는 사람도 별로 없는 겁니다. 이런, 이런 종목들이 그 일 단계 종목에 속하는 게라, 아홉 단계 turnaround 중에서 일 단계에 속하는 게라. 그래서 이게 돈 벌 수 있는 첫 번째 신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놀기 좋다는 거지. 아홉 단계가 있다 합니까? 예? 근데 일 단계는 이 횡보에서 거래량이 작은 종목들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노시기 좋은 것들은. 거래량이 적다는 말은 뭐고 하면 당분간 이 가격들이 어느 방향으로도 안 움직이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첫 번째 인지해야 됩니다. 중요한 지점이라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turnaround 종목은 일 단계에서 구 단계까지 논의는데, 지금 이 턴씨가 추천하는 거는 일 단계를 추천하고 있다. 그리고 돈 벌기 안전한 종목이다. 지금 현재 장에는 이 일 단계 종목들이 거의 없어요. <laughs> 이 단계, 삼 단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딴 건 있는데 일 단계 종목들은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turnaround를 안 하고 있죠. 여러분들 됩니까? 자, 일 단계 turnaround든 뭐 구 단계든 간에 이렇게 횡보를 하려면 수요 공급, 매수자와 매도자의 숫자가 같아야 된다 하는 거, 균형에 도달해야 된다는 걸 일 번 까먹지 마시고, 이 번 거래량이 여기서 많이 나오는 것보다는 적게 나오는 게 좋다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머릿속에 그렇게 기억을 하이소. 거래량이 많은 것보다는 적은 게 좋다. 물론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turnaround에서는 기법이 다른데 일 단계에서는 무조건 거래량이 적은 게 좋다. 왜 적은 게 좋노 하면 당분간 횡보하겠다는 신호를 주고 있는 겁니다. 왜? 사는 사람도 별로 없고 파는 사람도 별로 없으면 가격은 안 움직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돼요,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그래서 자, 두 가지 이야기들을 기억을 해라는 거지. 세 가지네. 첫 번째 뭐가 하면 주식은 수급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 일 번. Turnaround 아홉 단계, 아홉 단계 중에서 제일 쉬운 turnaround는 든 뭐 구 단계 turnaround든 간에 횡보장이 나오려면, 이 오늘 요 수업은 요 횡보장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했다, 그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나 이렇게 꼬라박는 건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횡보장이 형성이 되려면 어? 수요 공급이 같아야 된다. 다시 말하면 매수자와 매도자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지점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고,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은 여기서 거래량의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들은 지금 머리에서 생각하지 마이소. 그까지 생각하면 대가리 아프거든. 그래서 그 거래량들이 적으면 이 횡보는 계속 하겠다는 신호들을 지금 주고 있다 하는 걸 까먹지 마이소. 그리고 여기 거래량이 있고 이 사이에서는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을 일단 찾는 게 좋은 겁니다. 알아들으시겠죠? 자, 이 교시 수업은 여기까지 끝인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turnaround 종목들은 일 단계부터 구 단계까지 있다. 그 다음, 네, 제가 여기서 많이 추천하는, 추천하고 분석하는 turnaround는 주로 일 단계 turnaround들을 이야기하고 있다. 그 다음에 그 일, 그 기법은 일 단계부터 한 삼십 단계까지 있는데 그 중에 일 단계 기법만 설명을 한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수급에 대해서 이해해야 된다. 수급은 뭐 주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다. 뭐 딴 거 다 필요 없다 라고 이야기해도 돼요. 모든 건 수요와 공급으로 주식 가격은 결정이 된다. 이렇게 횡보장이 성립되려면 매수자와 매도자, 수요와 공급이 일치가 일어나야 된다. 거의 똑같아야 가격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지. 팔락하는 사람과 살락하는 사람이 비슷한 가격을 제시하고 있다고 말해도 되고, 또는 살락하는 사람과 팔락하는 사람이 별 차이 없이 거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돼요. 그 다음에 이 횡보장이 유지되려면, 유지되려면 거래량이 적어야 된다. 거래량이 많으면 안 된다. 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이소. 그래야 다음 주 진도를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이 횡보장에서 거래량이 적어야 된다고 기억을 하세요. 근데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구 단계에서는 다른데 일 단계에서는 그렇다 이거라. 알아들으시겠어요? 자, 요거를 꼭 기억하십시오. 자, 시월 일일 이 교시 수업을 마치는데, 그 마치면서 한마디 더 드리면, 내 곽 사장님하고 또 통화했어요. <laughs> 통화했는데, 그, 일단 본인의 안정을 지금 잡지 않으면 여러분들 그 주식에서 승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 하는 거. 그리고 본인의 안정을 잡고 나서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 기법들을, 제 기법 일 단계부터 삼십 단계까지 있다 했죠. 같은 turnaround를 보면서도 말할 게 많아집니다. 이해됩니까? 지금 일 단계만 수업을 하고 있어요. 일 단계로도 돈을 벌 수가 있냐고? 있습니다. 그것만 잘해도 돈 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수업을 계속 진행을 일 단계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면 일 단계 종목들을 가지고 일 단계 기법을 가지고 일 단계 매매를 하면은 돈 벌겠지 뭐. 그럼 되는 거 아니라요? 꼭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turnaround 종목들을 가지고 사, 오 단계 기법을 가지고 꼭 수업, 그 뭐 매매를 할 필요는 없죠. 그래프 그럼 뭐하러 그럽니까? 됐습니까, 여러분들? 예, 오늘 일, 일 단계 turnaround 종목 중에서 일 단계 기법 중에서 횡보장의 특징에 대해서 수급을 갖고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다시 한번 참고를 잘 하시고 머리에 꼭 기억을 하십시오. 이거는 알면 안 됩니다. 외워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무조건 외워라 하는 거. 시월 일일 이 교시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거듭 여기 고수는 오지 마이세요. 보니까 들을 거 없죠. 참고해서 끝.